사용해주면 좋은데. 참. 어, 레오야. <laughs> 어.
물은 됐고. 아, 이 녀석도. 아니, 이리, 이리 잘해주는데, 어? 비장이 잘 돼 있는 기억이 이 안 사용을 안 한다고. 뭐지? 밥이 왜 많이 남았지? 엄마 할배한테 쫓겼나? 삼누나, 할배 어디 갔노? 어? 밑에 없던데. 에휴, 도도풀 진짜. 니 문제다, 니 문제. 어? 어. 아빠 없는데 좀 지키고 있어, 동네. 밑에 구역에. 치즈 밥도 못 먹고 있다, 지금. 어? 순들아, 없어. 그게 안 되겠네. 그게 안 되는데. 아, 씨, 아직도 침 흘리고 있나. 그래도 침이 좀 맑아졌네. 어. 맑아, 맑아. 침이. 다행. 어, 야, 침, 침이 상당히 깨끗해졌다. 좋다. 밥 더 먹어. 야, 알지? 아, 밥 좀 남겼네. 밥 먹는 양이요. 많이 줄었나? 내가 너무 많이 줬나? <laughs> 어. 새놈뿐인데 세 그릇을 해서. 어르신, 다 보입니다. <laughs> 아이고, 옳지, 옳지, 옳지. 밥 줄게, 밥 줄게.